자, 일 급으로 한수 하겠습니다. 상대 전적이 와, 많이 두셨다. 근데도 귀마가 첫수로 나오죠. 자, 귀마 쪽 찾기를 당연히 열어야 되고, 지금은 양찾기를 열 수도 있겠지만은 장군 칠 때 궁이 틀어지니까 뭐 그런 거 감수하고 양찾기를 열어도 되는데, 일단은 네, 진마가 나가겠습니다. 자, 귀이쌍 나오면은 자, 이렇게 같이 귀이쌍이 무조건 나가야죠. 요게 양찾기를 초반에 면포했을 때 열 수도 있는데 이걸 왜 안 여는지 제가 복귀하면서 조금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거는 이제 이 포랑 이 상은 여기를 못 쓸게끔 이 자리를 지키고 있어야 됩니다. 자, 면포를 하면은 이제 여기가 있으니까 예, 마가 나오는 건 당연하고, 자, 일단은 기물이 빨리 나가야죠. 나가서 여기를 물어보고, 아, 이분도 이제 공격이네요. 모으고 둘 수도 있는데 병을, 조를 올릴 수밖에 없죠. 그 다음에 마나가는 것까지도 선수예요. 마나간 다음에 귀이쌍 이걸 때리고 고등마 나가는 수가 있어가지고 마 나가고 이제 상이 나오겠죠. 예, 여기까지는 뭐 항상 많이 나오는 건데, 그 다음에 아마 귀포에서 여기를 노릴 것 같아요. 느낌이. 네, 전형적인 급장기 포진이죠. 그래서 이제 여기를 수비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이제 궁 내리고 살을 닦고 둘 수도 있고, 아니면 살을 올리고 궁을 이쪽으로 틀어서 수비할 수도 있는데, 저는 보통은 이제 살을 올리고 이렇게 궁을 틀어서 수비를 하는 편이에요. 저는 그냥 예, 가장 안정적으로 둘게요. 자, 여기 양득을 이제는 못하죠. 때리고 먹고 포로 때리면은 면포가 넘어가서 차를 걸고 귀마에서 여기가 걸리기 때문에, 아, 궁틀. 궁틀의 의미 뭘까요? 궁을 틀었다. 살짝 여기를 고개를 내밀고 여기 나가면은 좀 활발할 것 같거든요. 이, 이렇게 한 칸 들어섰을 때 포로 병을 때리면은 먹을 때 상이 먹고 차장, 아니 상장군이랑 차 잡는 수가 걸리는 것 같은데. 그렇다면 들어섰을 때 포로 때릴 때 무시하고 여길 씌우면은 다시 때리나? 때리고. 사를 한번 닫아줄게요. 포를 이쪽으로 넘겨서 양포 분할하고 싶은 생각도 들고, 하포를 넘겨서 일 선 삼 선으로 배치하고 싶은 생각도 드는데, 자, 일단 한번 나가자고 살짝 고개를 내밀어 보죠. 이 싫으면은 포를 넘겨가지고 차를 이제 굴복을 시켜야 되는데 그거 자체로 이제 여기가 이탈하는 느낌이 있어서, 자, 한번 봅시다. 어떻게 두는지. 어? <laughs> 이게 뭐야? 아, 상으로 때리면은 이걸로 먹겠다는 거구나. 오, 일리가 있네요. 그런 생각이 있구나. 그러면서 대차도 생각하고 있는 것 같고, 일단은 나가야죠. 요거는 기분이 좋죠? 아, 먼저 거네요. 걸면은 여기를 한번 당연히 물어봐야 되죠? 요런 행마 참 실전적이다. 아, 이거 무조건 때리네. 자, 이건 먹고 대차를 하고 뭐 궁을 내려서 풀 수도 있긴 한데 약간 행마가 궁이 내려갈 자리에 포가 있는 느낌이 들죠. 그리고 저는 이제 하포를 하고, 어이구, 요쪽으로 쓰려고 그러네. 요런데 들어갈 수도 있어요. 들어가서 여기를 잡자고 할 수도 있는데 이쪽 포를 여기 이렇게 가만히 넘기면은 다시 빠져야 돼가지고, 자, 일단은 넘기면은 또 콕 찌르겠네요. 여기를 달려가는 건 절대 안 되죠. 차가 양차 합세 달려가면 큰일 납니다. 그러면은 때리고 먹고 넘기면은 양차 합세 한번, 아니 양차 합세가 아니라 양득 가보죠. 자, 이쪽 차가 잡아주기 때문에 여길 달려가면은, 지금도 여길 달려가면 포를 넘겨요. 포를 넘겼을 때 차가 여길 먹으면은 포가 여길 때리고 여기 잡아주기 때문에 안 받아줘도 되긴 합니다. 승수님. 안 받아주는 것도 생각을 해볼 수 있고요. 뭐 걸고 넘길 수도 있고 이쪽 포를 여기 넘길 수도 있고요. 어쨌든 간에 여기는 지금 차가 죽는 수예요. 달려가면 큰일 나요. 자, 여기 넘겼을 때 부담은 이 형태가 좀 부담스럽죠. 다시 넘겨야 되는데 넘기면은 이제 포가 상이 여기 뜬다든지 하고 여기를 걸 수도 있고 아니면 차가 이제 계속 여기 갈 수가 있어요. 지금도 마찬가지로 달려가면 되네요. 응? 상장? 언제? 현이야? 아, 면포로 차 걸면은, 아, 그러네. 상장군 있어가지고.
아, 맞네. 자, 이건 악수죠. 현이 말이 맞네요. 와, 역시 현이 수읽기가 아주 남다르네. 여길 달려가면 된다고. 근데 여-, 사실 여기를 들어가도 돼요. 지금은 들어가면 양거리인데, 야, 아까 현이가 알려준 수가 아주 기똥찬 수였어요. 요런 건 안 걸리겠죠, 설마? 너무 꼼수인가? 자, 궁수비 어떻게 할지 일단은 뭐, 아이고. 아, 먹으면 이걸 먹으면 상관이 없다는 거네? 요렇게 돌리면 되죠. 얘를 먹을 수 있나요? 있긴 있네. 먹으면은 넘겼을 때, 아, 그냥 때리네요. 차가 막 들어오려고 그러는 건데 여기 들어와봤자 별게 없어요. 들어가질 못합니다. 들어가질 못해요. 여기 큰일 나요. 큰일 나. 여길 가면은 장군의 차가 죽었죠? 아이고, 이분이 기권하셨네. 자, 복귀를 한번 해볼게요. 첫 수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도 이렇게 열 수는 있는데 뭐 이렇게 돌리는 수도 있어요. 돌리고 그러면 이제 뭐 예를 들어서 귀이쌍이 지금 나간다 그러면 이렇게 넘기는 수가 있죠? 넘기고 이렇게 걸고 거는 수가 있어가지고, 아니면 차가 나가도 마찬가지로 장군을 치고 뭐 걸고 뭐 어디 움직이면은 또 건다든지, 아무튼 요런 수가 있어서 어 물론 양찻길 여는 게 너무 좋긴 하지만은 네, 한 번은 참아주는 게 좋습니다. 여기 열은 걸로도 한해서 충분히 좋기 때문에 굳이 여기까지 열 필요도 없고, 그리고 장군 쳤을 때 궁 트는 것도 좀 그렇잖아요. 자, 귀상 나갔을 때는 같이 귀상 나가서 이 조를 못 쓸게 만들어야죠. 정말 전형적으로 많이 나오는 이제 귀마 대 귀마 급장기인데, 이런 건 다들 아시죠? 여기 때리고, 예, 이렇게 가면은 에이비씨 이렇게 걸리는 거.
여기를 같이 때릴 수도 있긴 해요. 때리면은 조금 복잡하긴 하네요. 먹고 먹어도 되고, 예, 이렇게 둘 수도 있고요. 살리면 살리고 요렇게 살릴 수도 있나? 조금 이상하긴 한데 이렇게 살리면. 아, 그럼 여길 때리겠구나. 아무튼 같이 때리고 때려야 돼요, 여기서는. 네, 이걸 먹으면은 고등마 나가는 순간에 최소 워낙 곤란해서, 이건 워낙 유명한 노림수죠. 자, 상이 나온 거는 잘 둔 거고, 요렇게 내밀고 싶은데 물론 이렇게 다시 굴복시킬 수도 있겠지만은 그럼 좀 약간 활용한 느낌이 들어요. 이 포가 여기 있다가 차 못 나오게 하려고 다시 이탈한 느낌이 들어서, 근데 여기를 때리면은 먹어주면 큰일 나죠. 예, 이렇게 양쪽에 걸려가지고 때렸을 때 뭐 이걸 때린다든지 이걸 때리는 수가 있나? 요렇게 가면은 여길 같이 때려버리니까 이거는 예, 너무 싱겁고, 이거를 때리면은 복잡하긴 한데 뭐 요런 것까지 다 먹어버리고 둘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상당히 복잡한데, 그래서 살을 넣고 고개를 내밀었을 때 이거 때리는 게 싫어가지고 아마도 포를 이렇게 뒤집은 것 같은데, 행마가 이렇게 좋은 행마는 아니죠? 궁 밑으로 이게 가야 되니까 여기서 예, 이거 때리고 요렇게 틀었는데, 아, 여기서 이렇게 그냥 달려가도 된다고. 저는 이게 안 되는 줄 알았어요, 제 수읽기로는. 근데 왜냐면 이렇게 넘기면은 이렇게 먹을 때 여기를 먹고 이쪽은 이제 차대가 되니까 양차가 없어지잖아요. 근데 한 번 더 생각했어야 됩니다. 제가 수가 좀 짧았어요. 이거를 상장군을 치면은 상당히 뭐, 뭐 요렇게라도 받으면은 이제 여기를 먹으면은 뭐 이걸 먹는다고 해도 뭐 먹고 들어가면 되죠. 아니면은 이걸 먹어도 결국에는 포가, 포가 하나 더 죽는 거기 때문에 한해서 완전 이득이죠. 그래서 사실은 양차 합세가 됐었는데 제가 잘못 봤어요. 예. 그 수가 좀 아쉽고, 지금도 사실 가능해요. 근데 여기 가는 게 훨씬 낫죠. 예, 양거리라서. 이 마나온수가 너무 안 좋았어요. 마가 사실은 좁은데 여기 나와가지고 할 게 없거든요. 할 게 없는데 이, 아, 이거는 이제 쓸면 장군이라서 막은 건데 이것도 안 좋았어요. 여기 들어와서 무슨 낙이 있다고. 예, 이수에 그냥 끝났네요. 자, 이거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네.